네, 정치 이야기 2부입니다. 근데 앞에 했던 거가 지금 우리 불피님 말로 30분이래요. 그래서 요거는 좀 짧게 갈 텐데, 그래서 3개로. 예, 왜냐하면 저희가 다음 주에는 좀 촬영을 늦게 하려고요. 설 때 맞춰갖고.
어휴.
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시계를 좀 보면서, 예, 한 15분? 예, 요쯤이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근데 뭐 본의 아니게 앞에 지금 뭐 후보 5명이라고 보면 되지 않겠습니까? 이재명, 윤석열, 우리 안철수, 그리고 이제 심상정, 이제 이름 넣어드려야 됩니다. 허경영. 네, 넣어드려야 돼요.
3% 넘었죠.
그러니까.
네.
그래서 이 5 후보가 어떤 또, 것들을 했나. 네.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는 앞에 이재명 후보는 얘기를 해버린 거나 마찬가지야. 이 뭐 하는 거야, 진짜. 어? 특히 이낙연계 아직 정신 못 차려? 어? 그 정의원님. 지금 이해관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. 아, 답답하네, 진짜. 그리고 이제 열린민주당과 합당이 완료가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선대위를 또 한 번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. 왜냐면은 열린민주당에는 이 의원 수는 적어도 이 스피커들이 장난이 아니거든.
그렇죠.
최강욱, 김의겸, 그리고 거기 여성위원 중에 강민정 의원, 이분도 만만한 분이 아니야. 그러니까 지금 쪽수는 많은데 뭔가 떠드는 게 없단 말이죠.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담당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. 뭔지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이 얘기를 하면은 내가 딱 한 사람만 집어서, 박광 오프, 뭐해? 공보단이 이 움직임이 1도 없습니다. 박광 오프, MBC, 에? MBC 기자겸 방송인 출신. 이거 뭐 하는 거야? 어? 공보 왜 해? 사퇴하든가! 장난치나? 응? 쌀집 아저씨도 지금 시대의 감각 뒤떨어진다고 욕 처먹고 있는 이 와중에 박광온 아무것도 안 해. 응. 그럼 공보단장 왜 맡았어? 그러면 안 되지. 그래서 이제 그런 좀 전열의 재정비. 예. 그리고 저는 진짜 아직도 좀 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그 설은 이미 물 건너간 것 같고요. 2월 달에라도 둘 중 하나는 돼야 된다. 아, 소상공인들 지원을 해줄 거면은 500 이상 하든가 아니면 전국민 나가든가. 이거 해야 돼요. 아, 쟤네가 매표행위라고 지랄을 하든 말든 그 뭔 상관입니까? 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좀, 에? 아, 뭔 눈치를 보는 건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조금 부드러운 사람으로, 어? 좋죠. 근데 너무 부드러워지다가 원래 본인이 갖고 있던 할 때나 한다는 이미지 놓칠까봐 전 그게 좀 걱정돼요. 그건 안 되거든요.
예. 그렇죠.
그건 안 돼요. 예, 그렇고.
뭐니 뭐니 해도 뭐 할 얘기 제일 많은 건 우리 이제 윤 멧돼지 후보인데 뭐 하도 많아서 두 개만 얘기하겠습니다. 첫째, 부산을 갔어. 아, 저 윤석열. 네, 여기 가덕도 공항 화끈하게 예타 면제해 드리겠습니다. 와. 근데 예타는 이미 1년 전에 면제됐네. 응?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어? 야, 그리고 김성회 지식백과 결국 빤스런했다며? 응?
그 성우 형 화가 막 잔뜩 나셨더라고요.
근데 그 김성회 씨 신기하더라. 정치인 김성회하고도 얼굴이 닮았어.
네. 그 심지어 그 정치인 김성회도 민주당 김성회, 국민의힘 김성회. <laughs>
아, 국민의힘 김성회는요, 그 사람은 육사 출신인데 럭비부 주장 출신입니다.
네.
그래서 옛날에 박근혜 때 새누리당 때죠. 만약에 지금 날치기 한다. 그럼 그 사람 선봉대장이야. 럭비인데. 빡빡빡 부딪히고. 그건 그 김성회입니다.
아무튼 그 김성회 씨가 그 이재명 편, 안철수 편 이렇게 두 편을 찍고 윤석열을 찍으면서 3편으로 마무리를 하고 싶었는데 계속 그 담당 라인 계속 바뀌고 차일피일 미루면서 한 달 동안 미루다가 갑자기 <laughs> 기사에 김성회 지식백과 다시 나가겠습니다.
아, 이거 수법이에요. 계속 수법이에요. 할 생각 없는 거야.
근데 그걸 본인이 기사로 보고 있는 게 너무 황당한 거야. 이걸 왜 나한테 얘기 안 하고 기사로 얘기를 해?
그런데도 지지율이 이렇게 나온다? 그러니까 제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? 이건 뭔가 중간에 협잡 내지는 네트워크가 없으면 이렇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.
그러니까 저는 이 후보가 가지고 있는, 아니, 공약은 공약이다 이거야. 공약만으로 따져서는 사실 허경영도 경쟁력이 있어요.
예, 그러니까 이제 본인의 텃밭인 검찰, 그리고 무속 및 사이비 조직, 그리고 기레기.
예.
이 카르텔을 좀 볼 수가 없어요. 예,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하나 더. 이거는 저희 우리 이 장소 제공해 주시는 우리 은혜로우신 982가 들으면 아주 분노할. 우리 982가 지금은 이제 뭐 대한민국의 방역을 책임지고 있습니다. 그 전에 얘 직업이 사회복지사였거든. 사회복지사 간담회 간 거야. 아, 우리 사회복지사도 민간과의 경쟁. 사회복지사 왜 민간 경쟁을 해? 어? 사회복지사 뭔데? 근데 여기서 더 황당한. 그래서 우리 사회복지사도 아, 코딩을 배워야 된다. 그분들이 코딩을 왜 배워요? 어?
아니,
그냥 미친놈이야, 그냥. 아, 잡아가! 그냥 미친놈이야.
코딩이 필요한 것들은 이런 시스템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이나 뭐 ERP 같은 거를 잘 짜고 사회복지사회 하여금 그거를 잘 쓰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목적이지.
코딩이 뭔데? 코딩이 뭔데?
이 사람들이 코딩을 배워서 어디다 써요?
수능 과목에 준하게 코딩도 는다는 거 아니야. 자기가 집권하고. 그거 왜?
아, 그놈의 코딩 진짜 애들이 알아서 배우게 냅둬요. 이게 뭡니까 이게.
아니, 사회복지사가 코딩을 왜 배워야 돼? 이유가 뭐죠?
응?
그냥
윤석열이 구글 정부 만들겠습니다. 이런 똑같은 거야. 아니, 구글 정부 어떻게 가능합니까? 구글이 안 도와주는데. 그 구글이 이걸 도와줄 리도 없고. 니들이 알아서 만드는 생태계야. 그러다 가끔씩 이제 구글이 돈 되나 안 되나 이런 거 갖고 행패 부리겠지. 그거 어떻게 막을 건데? 응?
네. 구글이 마음만 바꾸면 망할 사람들 너무 많아요. 지금 위험해.
구글 정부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. 아유.
구글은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이익에 따라서 100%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고,
구글 정부래. <laughs>
지금 옛날에 비해서 영상 볼 때 광고 많이 나오는 거 굉장히 불편하시잖아요. 옛날이 요즘보다 훨씬 덜했지. 요즘은 더 심하단 말이에요.
그렇죠.
근데 이제 앞으로 뭐 이런 것들도 몇 개 더 걸어버리고, 저 안 될 거면 프리미엄 하시든가 라고 해버리면은 뭐 그들 입장에서는 몇 배씩 그게 뻥튀기가 될 텐데.
사실 프리미엄처럼 꿀 빠는 게 어딨어. 그죠?
아우, 근데 이용해보면 좋긴 합니다. 전 쌀 때 했거든요.
좋긴 좋은데 그거에 한번 맞들리면은 되겠어?
<laughs> 지금 많이 올랐다고. 예.
계속 그렇게 가겠지? 그죠?
아우.
사람의 그 라이프 사이클을 노리는 그 영업이 최고거든. 그러니까 사람 습관 들여갖고 못 끊게 하는 거. 그런 거란 말이죠. 근데 무슨 구글 정부 개드립을 치고 있어. 그래갖고
아니, 뭐 있는 대로 빨아먹겠다는 거 아니야. <laughs>
저는 그 예타 1년 전에 이미 면제됐는데 예타 화끈하게! 뭘 화끈하... 그럼 너 대구 가서 뭐라고 말할래? 어? 가덕도에서 그렇게 말했고 대구 가서 뭐라고 말할 거야?
서문시장 화끈하게. <laughs>
서울시장 공항으로 <laughs> 뭐 이럴 거야? 에라이 미친놈아. 아, 사회복지사 코딩을 왜 배우냐? 어? 아.
아, 그러니까 이분이 얘기하고 있는 공약들의 그
그 빤스러는 좀 그만 좀 하고.
현실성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 수행 능력? 뭐 이런 거를 좀 보고 싶은데 없어요.
없어, 없어.
아니, 여가부를 폐지하겠다며. 어떻게 할 거냐고, 어떻게.
그 스트레이트도 보면 위에 김건희 있는 게 맞아.
아, 내가 답답해서 그래요. 좀 알려주세요. 여가부 어떻게 폐지시킬 건데. 그냥 불도저로 밀고 가는 거 말고.
여가부에다 뭐 압수수색 영장 뿌리려나 보지.
아이,
아니 시진핑한테도 압수수색 영장 뿌릴 놈인데 뭐.
뭐 무슨 파란색 PP박스면 다 되는 줄 알아. 아, 나 답답해 죽겠어, 진짜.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거대 양당을 좀 해봤고요. 아, 이제 우리 철수 형. 불멸의 히트를 역시 한 철수야. 어저껜가 이재명 후보가 이제 나름 한번 던져본 거예요. 뭘 던졌냐. 4년제 중임 개헌하자. 그래서 연도 맞출 거면 내 임기 1년 줄일 생각도 있다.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5년이 아니야. 그러니까 내가 4년만 해도 좋으니까 딱 해갖고 딱 해서 4년 두 번 하는 걸로 하자. 근데 우리 안철수 형이 뭐라. 이재명 후보 정말 치사합니다. 그리고서 3년 더 해먹으러 가십니까? 그러니까 안철수는 이재명이 중임하는 걸로 착각을 한 거야.
아휴.
바보입니까?
개헌을 하면요.
네.
개헌을 한 그 대통령은 해당이 없어요.
우리나라의 유구한 역사잖아요. <laughs> 우리나라의 유구한 역사예요.
나도 처음엔 3년을 더 하려는 꼼수 이렇게 나온 거야. 그 중간 제목으로서. 이게 뭔 소리지? 그 기사를 쭉 읽어보니까 안철수는 이재명은 5년하고 3년 더 해먹으려고 이렇게 나온 거야. 아니 캐치프레이즈 보니까 유일한 정상인 안철수라. <laughs> 내가 그거 그 예고하면은 나 진짜 그거 뭐 빵 터졌어 진짜.
아니 3년을 더 해먹을 꼼수라고 하면 4년 뒤에서, 예를 들어서 된다고 쳐봐요. 내가 개헌을 했어. 그 다음에 내가 개헌을 하고 4년을 더 할 수 있다. 선거를 통해서.
그걸 할 거면 9년을 하지.
그렇게 할 수 있다고 쳐요? 그러면 그 4년째 되는 그 4년 후에는 대선 한 번 더 한다는 얘기 아닙니까?
그게
그걸 뭘 한 번 더 해먹어. 거기서 이기면 되지. 이기세요. <laughs>
그러니까 네티즌들 반응 그런 거야. 아니 그렇다 치고 자신 없어?
응. 이기세요.
아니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아는 게 뭐야 도대체?
아니, 나는 그 양반이 좀 10년이면 뭐가 좀 바뀔 줄 알았어.
아 내가 안 바뀐다 했잖아.
아니, 사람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똑똑한 사람인데 좀 바뀌어야 될 거 아니야. 아, 나 참 정말.
그건 정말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윤석열은 정말 이제 사고를 너무 많이 치니까 이건데 안철수는 간보고 여러 거 있다가 한 번씩 툭 던지 그게 사고야. 아니 중임제하고 개헌에 대한 이해도 없으면서 뭔 대통령을 하겠다고. 응?
사람 한결같아.
응. 그리고 이제 대선 후보급은 아닙니다. 왜? 제가 심상정이나 허경영은 좀 말하기가 그래갖고요. 홍준표가 제가 볼 때는 어저께인가 오늘 오전인가 윤석열한테 이용받고 또 버림받았어요. 근데 홍준표도 계산을 했어. 뭐냐. 윤석열이 아, 저 그 한번 만나시죠. 2시간 반을 만났는데 홍준표가 대뜸 마 이번에 보궐선거랑 지방선거에서 누구누구는 넣어줬으면 해요. 이걸 던졌다는 거야. 윤석열 이거 받을 리가 없죠.
그렇죠.
그 홍준표 왜 던졌을까?
건수? <laughs>
또 되고 돕기 싫어 미치겠는데 자꾸 돕자 돕자 이러니까 판 깨려는 명분으로 만드는 거죠.
아, 헤어질 이유를 만드는, 헤어질 이유를 만드는,
명분 쌓는 거거든. 근데 이제 하나는 이거야. 그러니까 하나는 뭐냐면은 그 최재형 씨를 종로에 내보내자.
아, 감사원장 하신 분이요? 네.
그 며느리들 다 애국가 4절까지 부르는 그 집안 있잖아. 그 양반도 멸콩노래 했어요. 감사원장 했다. 정신 나간 거지. 근데 아무튼 종로. 근데 문제는 이거야. 홍준표가 내가 볼 때 그 말을 했을 거라 생각은 안 들어요. 근데 쓱 뭐 홍준표 대구시장 도전. 근데 대구시장에 관심 있는 건 지금 마빡이 김재원도 관심이 많아요. 그러니까 이건 둘 중 하나지. 윤핵관 중에 한 명이 김재원이 흘린 거야. 홍준표가 이런데?
즉 홍준표 개객기 만들기 전략. 하나는 확실하죠. 홍준표는 윤석열 도울 생각은 절대 없는 거예요. 오히려 준표형을 언급하는 게 더 나아. 심상정 너 하는 게 뭔데? 5일 동안 잠수도 머리만 자르고 왔어요. 뭐 하자는 거야? 어? 그리고 맨 처음으로 한다는 소리가 조국 사태에 대한 비판을 못해서 우리가 이렇게 된 것 같아. 정신 못 차린 거야. 니네가 조국에 대해 비판 안 했냐?
안 했어요?
응? 닷새 동안 뭐 술만 먹고 뭐 기억이 나갔나 봐. 정의당이 왜 망한 진짜 몰라요? 어? 누나 가출했을 때 5일간 가출했을 때 잠수 타고 야 그럼 우리 다음 대안이 뭐지? 아 그러면 류호정하고 장혜영을 투톱으로 세워서 해볼까요? 그게 망한 거야 그게.
아니, 왜 본인들은 그 여성의 자주성, 뭐 페미니즘 뭐 이런 걸 얘기하면서 아니 왜 내미는 얼굴마다 그 모양이에요 정말.
와, 나 돌아버리겠어 진짜. 어? 심상정이 중간에 드랍할 수 있습니다. 저도 들은 게 있어요. 이미 장부가 마이너스 30억 40억 적자라며. 왜 페미코인 좀 더 땡기지 그랬어.
페미코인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.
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자금력이 대단한 게 아니라고요. 어? 도대체 뭘 믿고 정치를 한 거야? 본인들 지지 기반은 어차피 공단 그거 다 지금 관리 안 하고 개판됐다며. 뭐 어디서 표가 나와? 울산, 창원, 인천 이런 데서 지금 다 개작살 났는데 어디서 표가 나옵니까? 좋아. 그럼 노동자 버렸는데 페미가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말하는 페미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려요. 극페미라고. 극페미가 우리나라에 한 20% 있어. 그것도 아니잖아. 그럼 공학도 안 돼. 시대도 못 읽어. 뭘 기대해요? 난 그래서 지난번에 잠수 탄다 그럴 때, 아, 저렇게 다 드랍하려나. 그것도 괜찮은 선택이거든.
이쯤에서 내리는 게 사실 서로서로 <laughs>
근데 밝혀진 진실은 뭐냐? 민주노총 쪽하고 그 진보당의 김재현 씨 이런 사람들이, 아, 우리 셋이서 이렇게 해갖고 단일화 합시다. 거기 자존심 상했다는 거야? 내가 니까 것들하고 이거밖에 더 돼? 그럼 남은 건 이제 꼰대밖에 없는 거예요. 꼰대는 남자만 꼰대 아닙니다.
아유 꼰대는 성별을 가리지 않죠.
그리고 젊은 친구들 중에도 꼰대 많아요. 예? 꼰대가 이게 나이가 아니더라고.
네네. 생각이죠, 생각. 사상의 영역이에요, 사실.
좀 미안한 얘기인데 군인들한테 위문편지 쓴 진명여고 학생 중에도 꼰대 있는 거야. 야, 아무리 군바리가 싫어도 아유 우리 군바리님 뭐 비누 줍지 마시고 그 할 소리냐 그게? 어? 그거 쓴 애는 내가 볼 때는 그거는 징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. 그게 꼴팸이지. 극팸이고. 할 소리야 군인들한테. 어? 근데 또 보도가 어떻게 나오는지 알아? 아, 진명여고를 괴롭히는 2차 가해를 뭐 그놈의 2차 가해는 씨. 아유.
김건희 말 흘려줘? <laughs> 진짜. 야, 김건희도 깨더라. 그것도 이대남들 의식해갖고 흘린 말이거든. 아, 미투라는 게 그건 맞는 말 아니에요. 응? 미투 있죠. 미투처럼 보이는 미투도 있고. 근데 김건희 뭐라 그랬죠? 아, 미투라는 거 다 그런 거야. 돈이야. 그게 얼마나 천박한 생각입니까? 같은 여자가 그것도 여자 입으로 그런 말을 한다고? 진짜 여정녀야? 그럴 때 보면. 어?
아휴.
그런 거 말 한마디 한마디에 막 20대 30대가 춤추는 것처럼 한다. 난 이게 조작이라고 보는 거야. 설문에 열심히 응답하면 되거든. 딱 기다리고 있다가. 근데 그러다 보면은 어? 진짜 2030 남자들의 생각이 이런가 하고 그쪽으로 밴드웨건을 노리는 거예요. 이거. 밴드웨건은 뭔지 아시죠? 뭐 다들. 공연하면 우르르 쫓아가는 거. 편승효과죠. 그 전략 같아. 내가 봤을 때. 이제 나올 것도 없어. 얘네 완전 실수한 거야. 이재명 뭐 형수욕설 원본? 니네 막 틀더라? 그거 틀면 틀수록 니들 불리하다. 그거하고 김건희 거하고 같다고? 아니지.
아니 왜 그거는 정말 <laughs>
그거 그 형수 부부가 몰래 녹취한 거야. 이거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대법원에서 이건 안 돼 이랬던 거예요. 근데 맞박이 김치 따가는 소리고, 아 이것도 사적 통화, 이것도 사적. 야, 사적 통화한다는 사람이 내가 집권하면 누군 날려버리고 누군 감옥 간다. 그게 사적 통화야?
거기서 우리 애가 나왔으면 구독자가 좀 올랐을 텐데. 열린공감TV처럼 더치야라TV 이런 놈들은 <laughs> 싹 다 감옥 보내버려야 된다 그러면 야 나는 고맙지.
아,
난 안 가니까 우리 형이 갈 테니까.
그래, 내가 간다. 야. <laughs> 그래.
<laughs>
왜? 윤석열 되면 진짜 나라 망할 것 같아. 아, 진짜 좀 되게 처절해요.
아예.
진짜 요즘은. 뭐, 제가 요즘 농한기라서 일이 좀 수업도 근데 제 직업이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? 많으면 몸이 힘들고 없으면 마음이 힘들고. 그렇긴 한데, 와, 요즘 돌아가는 거 보면 저는 좀 보여요. 야, 요것도 조직적으로 그냥, 야, 장난 아니구나. 근데 조작이나 주작이 진짜 집권이 되는 세상이라면 대한민국은 미래 없는 거예요.
뭐 아까 촬영하기 전에도 얘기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된다라고 하면 정말 각자 도생해야 됩니다. 뭐 방송이고 뭐고 그냥 나 하나 먹고 뭐 입에 풀칠하고 살다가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. 그냥 답이 없어요. 탄핵을 또 할 수도 없고 또 안 될 것 같아.
아, 그래서 이건 이제 뭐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빤스 벗고 달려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뭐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고, 아, 그리고 그 정도 판단력들이 있으실 거예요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, 그래도 이제 심상정 그렇고 허경영. 허경영은 제가 이따 한마디 하겠습니다. 아, 아주머님들이 되게 좋아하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뭔 소리야? 그랬더니 아, 우리 남편보다 전화를 더 자주 해. 좋겠다 이 새끼야.
안녕하십니까, 허경영입니다.
<laughs> 좋겠다.
허경영 전화 오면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 하고 끊는 게 국룰이에요. <laughs>
아주 780만 트면 사람들이 벌벌벌벌 이럽니다. 네, 어머님들은 좋아하신답니다. 우리 남편보다 전화를 더 자주 해. 이러면서. 어떻게 보면 이게 참 우리 정치가 허경영 같은 사람은 진작에 뭐 코미디언 정도로나 나와야 될 사람이 어?
셀럽이죠, 셀럽.
김건희하고 허경영한테 제일 궁금한 게 재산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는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? 예.
네. 그 허경영이 그 축지법하고 비행수라던 시절에도 이미 롤스로이스를 타고 있었거든요.
<laughs> 예, 참 그죠? 자, 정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. 예, 저희는 이제 야구랑 문화 이야기로 또 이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네.
자, 감사합니다.